이번에는 복권 허위 당첨번호 광고 사이트로 피해를 입은 실제 피해자분을 직접 만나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알았을 때는 왜 그런 걸 하냐고 제가 진짜 화도 내고 소리도 지르고 그랬어요. 딸의 입장에서 속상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걸 차라리 저한테 물어도 봤으면 이런 상황이 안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에. 근데 그러고서 저는 그만두신 줄 알았죠. 근데 이게 가입 플랜을 찾아보니까 1년짜리였고 최근까지도 계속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직접 들어가 보셨다고?
네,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여기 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봤어요. 근데 진짜 로또 당첨 티켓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1등도 있고 2등도 있고 막 다양하게 있는데 사이트 배너에 인공지능이 숫자를 분석해줘서 당첨 확률을 높인다고 그렇게 적혀 있기도 하고, 제가 봐도 순간적으로 어? 이거 진짠가? 뭔가 인공지능이 뭐 분석해준다고 하니까 진짜 당첨된 배너도 있다 보니까 저도 혹할 뻔했어요.
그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혹하셔서 가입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저도 들었습니다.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봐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기 같아서 환불 받으려고 고객센터에 글도 남기고 전화도 걸었죠. 근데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서 수십 번, 진짜 몇백 번은 전화를 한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도 되지 않으신 건가요?
아니요, 전화를 걸었더니 겨우 연결이 됐습니다. 근데 환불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왜 환불이 되지 않죠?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왜 환불이 안 되냐라고 했더니 그쪽에서 준 번호로 1등이 된 것도 아니고 5등에 몇 번 당첨이 됐기 때문에 해줄 수 없다는 답변을 받았어요.
이렇게 실제 피해자분을 만나보니 더욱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피해자분들은 해당 사이트에 올라온 로또 복권 허위 당첨 번호로 만들어진 가짜 당첨 티켓 때문에 더욱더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러한 사이트에 당첨 티켓이 올라와 있더라도 여러분 꼭 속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들은 모두 허위 당첨 복권들입니다. 진짜 로또 당첨 티켓처럼 감쪽 같죠? 실제 로또 당첨 티켓과 거의 흡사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육안으로 구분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두 실제로는 조회되지 않는 허위 당첨 티켓이라고 합니다. 그 어떤 곳에서도 당첨 번호를 분석하거나 예측할 수 없다는 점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은 복권 허위 당첨 번호를 이용한 광고업체와 그로 인한 피해 사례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복권 허위 및 과장 광고업체의 달콤한 거짓말, 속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